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아이폰 십삼 시리즈를 아주 빠르게 사전 예약하신 분들은 시월 팔일부터 아이폰을 받아보실 텐데요. 이번에 iOS 십오로 업데이트가 되었기 때문에 그에 맞춰 새로운 기능, 사용 팁, 그리고 초기 설정까지 같이 설명드리려 합니다. 천천히 따라 하시면 아주 쉽게 다 사용하실 수 있어요. 물론 이번에 iOS 십오로 업데이트 하신 분들도 동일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에어팟 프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 링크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는 알림 요약입니다. 말 그대로 오는 알림들을 요약해서 받을 수 있는 기능인데 이걸 설정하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알림을 모아서 볼 수 있어요. 설정, 알림, 시간 지정 요약으로 들어가서 활성화해 주시면 되는데 활성화하면 여러 가지로 설정을 해줄 수 있어요. 먼저 알림 요약에 사용할 앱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 중요하지 않은 그런 앱들 있잖아요. 바로바로 알림을 받아보지 않아도 되는 앱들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들은 알림을 바로바로 확인해야 하니까요. 설정해 주셨다면 이제 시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는 동안 중요한 것도 아닌데 알림이 와서 깨본 적 있으시죠? 그럴 때 쓰면 좋은 기능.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요약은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두 번째 요약은 저녁 여섯 시로 설정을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는 동안 중요한 알림이 아닌 것들, 내가 설정한 앱들은 한 번에 알림이 요약되어 오게 됩니다. 새롭게 추가된 꿀 기능이니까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사파리입니다. 이번에 업데이트로 사파리가 변경되었는데 상단에 있던 주소 탭이 하단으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래로 내려온 게 만족스럽더라고요. 일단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위까지 손이 안 가도 된다는 것이 좋았고 탭을 swipe해서 탭 간 전환하는 것도 간단해졌습니다. 그리고 탭을 살짝 위로 밀어주면 이렇게 탭 목록을 볼 수도 있고요. 좀 직관적으로 편하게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불편할 수도 있거든요. 원래대로 돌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탭 왼쪽에 보면 가가라고 보이는데 이걸 누르고 상단 주소 막대 보기를 터치해 주시면 기존처럼 상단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물론 다시 하단으로 내리는 것도 가능하고요. 세 번째는 드래그 앤 드롭입니다. 이미지나 링크나 이런 것들을 끌어와서 다른 앱에 가져다 놓을 수 있는 기능인데 예를 들어 이렇게 인터넷 창에서 이미지를 살짝 끌어당긴 후 다른 이미지들을 한 번씩 터치해주면 드래그한 곳에 이미지가 쌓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다른 앱을 선택하고 드롭해주시면 이미지를 옮길 수 있는 거죠. 사실 좀 아쉬운 게 아이폰이 멀티 윈도우가 지원되지 않아서 어쩌면 이게 굉장히 불편하게 옮겨야 하는 거라 아쉽다고 느껴집니다. 사용 방법은 다양한데 사진 앱에서 이미지를 드래그해주고 메모 앱에 옮겨 드롭해주는 것도 가능하고 인터넷에서 링크를 드래그해서 붙여넣어 상대에게 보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방식 자체는 불편하긴 한데 아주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해서 익숙해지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번째는 배경 사운드입니다. 배경 사운드는 화이트 노이즈라고 하죠. 카페 소음이나 비소리 같은 집중이나 안정에 도움을 주는 그런 소리인데 아이폰에서 자체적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나 때는 엠씨 스퀘어 쓰고 그랬는데 말이야. 설정, 손쉬운 사용, 오디오 시각효과, 배경 사운드에서 활성화가 가능하며 현재 여섯 가지 사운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배경 사운드의 음량을 조절할 수도 있고 여기에 미디어가 재생 중일 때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집중하고 싶다, 안정을 하고 싶다, 잠을 자고 싶다 할 때 틀어놓고 사용하면 좋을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는 제어센터 항목 추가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배경 사운드도 여기에 추가해서 바로 사용하는 게 가능해요. 설정, 제어센터로 들어가서 사용하고 싶은 항목을 추가해주시면 되고, 저는 손쉬운 사용 단축키를 추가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설정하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방금 보여드린 배경 사운드를 추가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어센터를 내려서 쉽게 배경 사운드를 on off 할 수 있는 거죠. 이거 말고도 원하는 항목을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음성 메모라든가 음악 인식이라든가, 이번에 확대기도 추가되었는데 확대 축소, 밝기, 대비 플래시 등 조절해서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프로모션 설정입니다. 이번에 아이폰 십삼 프로 라인에는 백이십 헤르츠 가변 주사율 프로모션 기능이 들어갔어요. 아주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고 콘텐츠에 따라 자동 조절, 손의 터치에 따라 자동 조절되는 아주 좋은 기능이라 사실 이걸 제한하고 사용할 일은 거의 개인적으로 없을 것 같지만 최대 화면 프레임률을 초당 육십 프레임으로 제한하면 배터리 절약에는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끄고 사용하실 분들을 위해 설정을 말씀드리면 설정, 손쉬운 사용, 동작, 프레임률 제한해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활성화하면 화면 프레임을 최대 육십 프레임으로 제한을 해줍니다. 이번 아이폰 십삼 시리즈에서 배터리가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딱히 제한하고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일곱 번째는 위젯 추가입니다. 기본적으로 가장 좌측으로 swipe하면 위젯들이 나오지만 이걸 홈화면에 추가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빈 공간을 꾹 눌러주고 좌측 상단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면 위젯들이 나오고 여기서 선택해서 원하는 위젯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위젯의 크기도 설정할 수 있고 원하는 위젯을 스택을 쌓아 사용도 가능하니까요. 자신만의 홈화면 위젯으로 꾸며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는 QuickTake 줌인 줌아웃 기능입니다. 퀵테이크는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카메라 앱에서 셔터를 꾹 눌러주면 자동으로 동영상 촬영이 진행되는 기능, 말 그대로 빨리 무언가를 촬영해야 할 때 사용하면 좋은 기능이죠. 저도 자주 사용을 하는데 이전에 이렇게 락을 걸어 계속 찍는 기능도 있었고 이번에 추가된 것은 줌인 줌아웃 기능입니다. 셔터를 꾹 눌러서 퀵테이크가 활성화되면 위아래로 움직여보세요. 그럼 자연스럽게 줌을 할 수 있습니다. QuickTake 기능에 딱 맞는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보여져요. 무언가를 빨리 확대해서 찍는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아홉 번째는 앱별 설정입니다. 설정, 손쉬운 사용, 앱별 설정, 사용할 앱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앱별 설정은 앱마다 설정을 다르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예를 들어 이렇게 크롬 앱을 설정해보면 볼드체 텍스트, 더 큰 텍스트, 버튼 모양 등 다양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 크롬 앱만 이렇게 보이는 거죠. 각 앱마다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필요하시다면 설정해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열 번째는 집중 모드입니다. 집중 모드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아주 유용한 기능인데 기본적으로 방해금지 모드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걸 좀 더 자세하게 설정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어센터를 내려서 집중 모드를 터치해 주시면 기본적인 집중 모드가 나오고 새로운 집중 모드를 추가하는 것도 가능해요. 저는 예를 들어 업무를 선택해 볼게요. 집중 모드가 켜져 있을 때 알림을 허용할 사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사람에게 오는 알림은 받아야 한다 하면 그 사람을 추가해 줄 수 있고, 전화 수신 같은 경우는 반복적으로 걸려온 전화는 허용하게 할 수도 있어요.
앱도 알림을 허용할 앱을 설정해 그 알림만 받을 수 있고 홈화면에 알림 배지를 가린다거나 페이지를 제한을 둬서 집중 모드를 켰을 때 페이지를 제한하는 게 가능해요. 무언가 아주 집중해야 할 때 설정한 것을 한번 터치해주면 중요한 것만 알림을 받고 방해되는 것들은 안 받는 이런 설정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자신에게 맞게 설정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열한 번째는 라이브 텍스트 기능입니다. 라이브 텍스트는 이미지의 텍스트를 읽어오는 기능인데 설정, 일반, 언어 및 지역에서 아래쪽에 라이브 텍스트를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는 광둥어, 독일어, 스페인어, 영어, 이탈리아어, 중국어, 포르투갈어, 프랑스어 이렇게 사용이 가능해요. 한국어는 현재 아쉽게 지원하지는 않지만 영어를 인식해 번역에 사용 가능하니까 꽤 사용할 곳이 많더라고요. 라이브 텍스트를 켜주면 이렇게 이미지에 라이브 텍스트 기능이 생겨요. 이걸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텍스트를 읽어옵니다. 선택해서 복사하는 것도 가능하고 번역하는 것도 가능하죠. 물론 카메라에서도 지원하므로 실시간으로 카메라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로 찍어서 번역해 볼 수 있는 거죠. 열두 번째는 페이지 정리입니다. 아이폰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페이지가 많아지게 되는데 이제는 우측에 앱 보관함이 생겼기 때문에 페이지가 많을 필요가 없을 수 있어요. 그래서 페이지를 숨기거나 삭제하는 건데 빈 공간을 꾹 눌러 아래 점을 눌러주면 이렇게 페이지 선택이 가능해요. 페이지를 숨길 수도 있고 숨긴 페이지를 삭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페이지를 삭제하면 그 안에 있던 앱은 보관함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지저분하게 페이지가 많은 게 싫다 하시면 페이지를 정리해보세요. 열세 번째는 다크 모드입니다. 설정, 디스플레이 및 밝기에서 설정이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라이트 모드로 되어 있지만 다크 모드로 설정하시면 이렇게 검은 화면으로 변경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배터리 절약이 가능하고 눈에 보기도 편해서 저는 다크 모드로 자주 설정해 사용을 합니다. 열네 번째는 True Tone입니다. 마찬가지로 설정, 디스플레이 및 밝기에서 설정이 가능하고 True Tone은 디스플레이를 주변광에 맞춰 화이트 밸런스를 세밀하게 조절하는 기능으로 눈의 피로감을 줄여주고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하게 해줍니다. 노랗게 된다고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있지만 항상 그런 건 아니니까 설정해보고 사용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열다섯 번째는 들어서 깨우기입니다. 설정, 디스플레이 및 밝기, 들어서 깨우기를 활성화해주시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렇게 아이폰을 들어주면 자동으로 화면이 켜지게 되는 거죠. Face 아이디와 연동해서 사용하기 좋은 기능인데 인식률이 상당히 좋고 민감해서 원하지 않는 분들은 꺼두셔도 좋습니다. 열여섯 번째는 탭하여 깨우기입니다. 설정, 손쉬운 사용, 터치, 탭하여 깨우기에서 활성화가 가능하며 말 그대로 이렇게 꺼진 화면에 터치해주면 화면이 켜지는 기능이죠. 이 기능은 상당히 유용하고 무조건 쓰는 기능이라 활성화해두고 사용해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열일곱 번째는 키보드 설정입니다. 저는 이것도 아이폰을 사면 가장 먼저 해주는 설정으로 설정, 일반, 키보드에 들어가셔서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자동 수정, 맞춤법 검사, 자동 완성 이런 게 활성화되어 있어요. 자동 대문자 이런 것도 활성화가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제대로 기능을 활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끄고 사용을 합니다. 괜히 잘못된 완성으로 돼버릴 때가 있거든요. 열여덟 번째는 한 번에 앱 여러 개 이동하기입니다. 여러분들 앱을 이동할 때 혹시 하나씩 끌어서 이동하시나요? 여러 개의 앱을 이동하려면 이렇게 언제 다 하겠어요? 여러 개를 한 번에 이동하는 방법은 앱을 살짝 끌어주고 다른 앱들을 터치해주면 앱이 한자리에 쌓이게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주면 되는 거죠. 아까 설명드린 드래그 앤 드롭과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열아홉 번째는 뒷면 탭 기능입니다. 이렇게 뒷면을 두 번, 세 번 탭해서 사용하는 기능으로 설정, 손쉬운 사용, 터치, 뒷면 탭에서 설정이 가능하고 이중, 삼중 탭으로 나눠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크린샷으로 설정했다. 그럼 이렇게 두드리는 것만으로 스크린샷을 찍는 게 가능한 거죠. 카메라를 바로 실행시키고 싶다거나 제어센터를 사용하고 싶다거나 이럴 때 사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물론 단축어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큐알코드를 넣는다거나 배경을 바꾼다거나 와이파이를 끈다거나 모든 게 가능하니까 사용해보세요. 마지막 스무 번째는 이십사 시간제로 바꾸기입니다. 보시면 저는 이십사 시간제로 사용을 하고 있죠. 이게 익숙해서 시간을 보기도 편하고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 설정, 일반, 날짜 및 시간, 이십사 시간제에서 설정이 가능합니다. 좀 더 보기 편한 시간으로 설정해 사용하면 되겠죠. 자, 오늘은 iOS 십오 버전 사용 팁 그리고 아이폰 십삼 시리즈 설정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이폰을 구매하면 새롭게 적용되는 iOS를 살펴보는 재미도 있으니까요. 이것 말고도 다양한 기능을 하나씩 적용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